윤석열 대통령과 총리가 잘 못하는 겁니다.
아닙니다.
제가 질문할게요.
그거는 완전히 잘못된 오도된 통계예요. 말씀해 보십시오.
총리, 총리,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어떤 통계입니까?
대통령이 생각보다 못하지요?
대통령으로서 훌륭하게 하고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경제가 어렵지요?
경제는 회복되고 있습니다.
경제가 어렵지요?
회복되고 있습니다.
작년엔 세수펑크 오십육 조, 올해는 세수펑크가 얼마라고 예측되고 있습니까?
한 삼십 조 정도 되지 않나 이렇게 저는 들은 것 같습니다. 정확, 정확한 숫자는 다시.
그렇습니다. 지난해엔 오십육 조, 올해는 삼십 조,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경제가 이렇게 어려워졌는데 대통령이 경제 잘합니까? 총리,
민생은 아직 완전히 회복 안 됐습니다. 그러나 어느 나라의 경제를 평가할 때 성장이 잘 되고 물가가 안정되고 국제수지가 흑자가 되고 그리고 고용이 되면 그것이 그래도 그 경제는 선방하고 있는 거지 그게 못하는 겁니까?
그러면 더 잘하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야지. 민생이 어렵다는 걸 다 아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합니까? 온 세계 경제가 좋아졌어요. 그런데 경제만 나락으로 떨어졌어요.
오, 온 세계가 대한민국은 회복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온 세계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제가 팩트 체크를 해줄게요. 온 세계 경제가 좋아졌어요. 그런데 대한민국만 나락으로 떨어졌어요. 다 윤석열 대통령과 총리가 잘 못하는 겁니다.
아닙니다.
제가 질문할게요.
그거는 완전히 잘못된 오도된 통계예요. 말씀해 보십시오.
총리, 총리, 국민은 대통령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어떤 통계입니까? 아니, 어떤 통계입니까?
국민이 대통령을 똑똑하다고 이야기합니까?
어떤 통계가 전 세계가 대한민국을 엉터리라고 합니까?
총리, 지난해 전 세계 경제 성장 지수는 이 점 육까지 가고 있었어요.
올해는 이 점 육 퍼센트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 경제 성장이 몇 가지 찍었습니까?
올해는 이 점 육 퍼센트잖아요.
우리나라 경제 성장 몇 가지 찍었어요?
아니, 작년 한 해 가지고 먹고 삽니까?
올해 초반에 이러다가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요.
아니, 작년 한 해 가지고 먹고 살아요?
이 사람이
자, 자, 총리님.
올해, 올해 이 점 오 퍼센트죠? 내년에 이 점 이 퍼센트죠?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